자, 이렇게 벌통, 토종벌통, 환태통 만들 원목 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일곱 개 아는 형님이 주셔가지고 엔진톱으로 잘 잘라가지고 이제 환태통 만들 겁니다. 아따, 무겁네. 요거는 앞으로 벌통 제작할 원목입니다. 저 위에 거는 얼마 전에 만들어 놨던 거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여섯 개 만들 수 있는 통나무네요. 지금이 날씨가 어둑어둑해지고 있네요. 달이 뜨고 있네. 별표야, 그리고 또 깡순이, 엄지, 뭐하러 거가 있어? 오늘 하루도 이렇게 바쁘게 보냈습니다. 깡순이가 제가 파놓은 벌통 지금 잘 팠나 못 팠나 검열 중이네. 이렇게 냄새 맡아보고 있습니다. 완성작은 아니고 지금 이렇게 구멍만 뚫어놨습니다. 그라인더로 좀 다듬어야 돼요. 안에 거칠거칠한 부분을 그라인더 손잡이 딱 끼워가지고 싹 갈아가지고 잘 뚫었죠. 크게 그래도 싹 다듬고 벌들 들어가는 구멍 뚫어주고 건조시키고, 그러면 또 하나의 벌통이 됩니다. 이 밑에 기둥 받치고 있는 거, 저거는 제가 엔진톱으로 사각형으로 딱 따낸 겁니다. 그래서 한마로 한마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빵 때리니까 저 사각 기둥이 밑에 떨어져 나온 거죠. 그리고 톱으로 싹 다듬은 겁니다. 이제 그라인더로 마무리 작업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깡순아, 잘 만드는 것 같아? 왜 이렇게 흑구, 흑구가 아니라 황구가 됐어?